오늘은 디피에스에 제 운전면허증을 연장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전 여덟 시에 예약이 돼 있어서 지금 시각이 일곱 시 반이거든요. 어, 지금 이제 출발해서 디피에스로 가보겠습니다. 어, 디피에스는 운전면허증 갱신, 그리고 발급, 교환 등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Department of Public Safety의 약자고요. 어, 오스틴 어, 지역 곳곳에 DPS 사무실이 있는데 저는 노스 라마에 있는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디피에스가 제일 가까워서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Texas Department of Public Safety 운전면허 시험장, 운전면허증을 교환해주고 발급해주는 그런 관공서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Do you have an appointment?
Yes, eight thirty.
You have a form filled out?
Yeah, already. Already did it.
Go ahead and check in at the kiosk then, please.
Thank, thank you. 디엘 십사 에이 양식을 미리 작성해서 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주일 전에 DPS 오피스를 방문하여 받은 예약 확인증입니다. 원래 디피에스에 운전면허증 갱신을 위한 예약을 하려고 온라인상에서 조회를 해봤는데 약 두 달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약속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지금부터 약 두 달 정도 걸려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제 운전면허증의 유효기간이 지나게 되거든요. 물론 뭐 제가 살고 있는 곳이랑 좀 멀리 있는 DPS 오피스를 가면 팔월 말 한 삼 주 정도 뒤에 자리는 있는데 좀 멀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DPS 오피스에 가기 위해서 제가 직접 한번 찾아갔어요. 그 오피스에. 그 사람을 직접 보고 어, 가장 빠른 시간으로 좀 예약을 다시 좀 해달라라고 얘기하니까 바로 일주일 뒤로 예약을 해줬어요. 참 신기하죠? 온라인상으로는 그 스케줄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느꼈죠. 직접 대면으로 얼굴 보고 부탁을 하면 안 되는 일도 되게 해주는 그런 아직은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살아있는 그런 미국이라고 생각됩니다.
Now serving A zero zero two one at counter three.
Hello. 네, 이렇게 한 십 분도 안 걸려서 끝났어요. 지문 찍고 사인하고 사진 찍고 시력 검사도 안 했어요. 그리고 임시 운전면허증을 발급해주고 이 주 안에 아마 제 주소로 어, 하드카피가 도착할 겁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끝났네요. 두 손가락 엄지 스캔하고 그리고 사인, 전자사인, 전자사인이죠. 아마 그 사인이 아마 새로 발급되는 운전면허증에 스캔돼서 들어갈 그 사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진 새로 찍고 그 정도였습니다. 예. 간단해요. 자, 그럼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운전면허증 갱신과 재발급에 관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오스틴대디였습니다.